자, 지금 또 와가지고 잠깐 뚝딱뚝딱 대고 만든 게 있습니다. 이게 뭔지 아세요? 이게 이제 구루마나 휠체어 같은 게 이제 들어갈 때 이제 일종의 이제 뭐 길이죠, 길. 턱 같은 데도 있고 그래가지고 덜커덕거리고, 또 저희 어머님이 좀 이제 불, 몸이 불편하셔가지고 휠체어를 타, 타고 들어올 일이 있어요. 네, 그럴 때를 위해서 이걸 한번 미리 만들었습니다. 이거 오실 때 좀 편안하게 고생하지 않고 들어올 수 있도록. 네, 이렇게 어, 딱 맞냐? <laughs> 자, 여기까지 아주 그냥 맞춘 것 같이 하나의 그 뭐냐 이렇게, 왜냐면 이게 없으면 또 미끄러워 가지고, 네, 이렇게 해서 딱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이제 여기다가 이제 요거를 좀 고정을 시켜야겠죠. 이게 이게 고정을 안 시키면은 또 이게 덜썩덜썩 또 움직이니까 고정을 시켜 가지고, 이 요가 매트를 또 여기서 쓰네. <laughs> 네, 이렇게 해서 피스를 박아 가지고 고정을 시켜주면 끝. 자, 이 농장에서는 모든 게 다 하나의 자원이에요. 버릴 게 진짜 하나도 없어요. 네, 하나부터 열까지가 다 쓸 수 있는 물건들입니다. 물건이에요, 물건. 자, 뭐 그냥 이렇게 주말에 심심하면 이렇게 혼자 살아도 옵니다, 저는. 와가지고 지금 아이는 이제 엄마하고 아이는 지금 다른 데 놀러 갔습니다. <laughs> 차를 빼고. 그 어린이들 놀이터가 있거든요. 네. 엄마들끼리 또 모여서 수다 떠는 재미가 있잖아요. 저는 또 저대로의 재미가 또 있어야 되니까 이런 걸 하는 것이고. 네. 자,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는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. 네. 이렇게 해서 딱 하면 이제 걸어 다니고, 사실 아까 나무 상태가 더 보기는 좋은데 보기만 좋으면 안 되고 안전해야 되니까 이렇게 해가지고, 네, 밟고 내려가는 식으로 하나의 또 아주 멋진 교량이, 교량이라기보다도 그냥 길이 완성이 됐습니다. 옆에도 주저앉지 않도록 이렇게 경첩 같은 걸 코너처를 해줬고요.
자, 이제 뭐 이렇게 해서 하나의 작은 또 이게 또 사업장에 있던 거를 또 뭐 어디 치울 수, 치우기도 애매하고 여기다 딱 이렇게 또 갖다 놓고, 이게 나무를 해가지고 근데 비 맞으면 뭐 오래 못 가기 때문에 일단 저기다 두고 쓰다가 나중에 어떤 위치로 가게 될지 저도 모르겠습니다. 네. 자, 이렇게 해서 또 하나의 또 작품을 완성하게 됐고, 네, 오늘 또 날씨가 아주 포근해서 상추하고, 어우, 상추가 좀 많이 자란 것 같은데요. 아까 오전에 한번 찍고 갔는데, 네. 어, 제가 이제 대장 내시경을 처음으로 이제 검사를 다음 주에 하다 보니까 삼 일 전에 이제 식이, 식사 조절을 하잖아요. 하, 맨날 먹고 싶은 거 그런 거 원하는 대로 먹다가 <laughs> 흰 쌀밥에 바나나, 제한된 음식만 먹으니까 희마리가 없네요. <laughs> 예. 근데 또 이렇게 또 사십 대에 꼭 해야 되는 검사라고 하니까, 네, 위내시경은 벌써 몇 번 했는데 대장은 이번에 처음입니다. 네, 하긴 해야죠. 자, 어쨌든 와도 다 무용지물, 물, 물하고 이제 맑은 음료 그런 거 외에는 두부, 이제 생선, 살만, 그리고 죽, 하얀 흰쌀, 네, 그런 종류의 김치나 뭐 이런 잡곡류의 색깔 있는 걸 먹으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네, 그렇게 하면 이제 검사가 안 될, 잘 안 될 수 있다고 그래가지고 최대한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다음 주 월요일이니까 또 새벽에 또 그거 먹어야 되고, 아우, 먹기가 되게도 쉽다고 하진 않더라고요. 네, 어쨌든 잘 받고 또 다시 아무런 문제 없이 또, 어, 또 이 텃밭에 즐거운 생활을 또 해나갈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여러분들도 다 건강하셔가지고 진짜 이게 건강이 있을 때는 모르다가 이렇게 뭔가 건강이 발등에 딱 떨어져 가지고 위급 상황으로 변하게 되면은 진짜 이런 일상의 생활들, 이런 것들이 얼마나 소중하다는 거를 우리가 알, 알게 된다는 게 참, 네, 그제서야 알게 되죠. <laughs> 건강할 땐 모르다가. 네. 저도 한 주간 동안 이거, 아우, 상자 틀밭 옮기느라고 난로 옮기고 이 무거운 거하고 사투를 그냥 하다가 지금 허리가 이제 조금 돌아왔는데 계속 허리를 꼿꼿하게 못 펴는 정도로, 네, 좀 전에 목욕탕 갔다 오고 허리가 아주 편안하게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.
자, 어쨌든 간에 건강해야 이런 모든 것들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당연하죠? 네. 자, 이제 또 정리를 조금 하고 저는 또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철수와 영희를 <laughs> 만나러 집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철수는 우리 아들이고 영희는 우리 와이프입니다. <laughs> 자, 여러분 오늘도 또 즐거운 주말 되시고 즐거운 또 토요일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